자, 2D 스케치 XY plane 하시고요. 자, 여기서 1번부터 한번 그려봅니다. 1번의 평면을 그려서 먼저 해보면 40, 전체가 40이고 폭이 26, 높이가 18 이랍니다. 13번. 자, 이것도 중간점으로 두 점 중심 직사각형으로 원점을 기준으로 가로가 40, 전체 크기를 일단 먼저 파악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평면을 그린다. 그러면 26이 전체 폭이고, 자, 40에 26이 요거 40인 거는 우측면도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폭이 얼마인지는 정면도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40에 26짜리를 그리고, 요거는 간격이 띄워진 게 4, 4, 둘 다 4로 동일하기 때문에 전체로 간격을 띄워주시면 됩니다. 4만큼 간격을 띄워서 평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만들어 준다면 양쪽 다 사방 간격이 4니까 4를 간격 띄워주시고 돌출로 그 전체 거리 높이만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전체 높이가 18인 형상입니다. 양쪽으로 18만큼 이렇게 돌출해주고 홈 view를 잡아보면 저 view로 본다면 이제 요런 형상이다. 그쵸? 위에가 40, 폭이 26, 그 다음에 높이가 18, 이렇게 되는 형상이다. 그런 다음에 정면에다가 새 스케치를 하고 직사각형의 원점을 기준으로 요 보시면 18에 10짜리 사각형이 있다. 그쵸? 그러면 10에 가로가 18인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시고 요거를 이제 뚫으면 되고요. 우측도 우측에다 대고 새 스케치를 하고 원점이 잡혀있기 때문에 직사각형으로 해당하는 부분 또는 어차피 간격이 좀 띄어져 있으니까 간격 띄우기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32에 10이라는 형상 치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원점을 기준으로 가로가 32에 높이가 10인 사각형을 그려서 양쪽으로 뚫어주시면 된다. 자, 돌출 전체 차집합이고요. 이것도 돌출 전체 차집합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쪽에 모따기가 2 들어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요거는 그냥 그대로 그려주면 됩니다. 다만 여기 앞에다가 붙여서 그리지 말고 한 중간쯤에다가 그리는 게 더 그 면에 붙지 않고 잘 나오겠죠. 그래서 형상의 정면에 해당하는 부분에다가 이거 그대로 보고 그려야 그대로 형상이 나오겠죠. 자, 평면은 YZ 평면이 있고요. 여기를 중심선으로 해서 중심점으로 잡고 형상을 그립니다. F7 단면 투영을 하고 2번의 형상입니다. 2번의 형상 십자가 모양인데 전체 높이가 18이고 가로가 26이랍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형상 자체는 이렇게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 형상이다. 두 점 중심으로 먼저 그려보면, 자, 여기 가로로 되어 있는 게 26에 요거부터 먼저 한번 그려보면 26의 높이가 B라고 되어 있습니다. B는 이 사각형 조립도에서도 보게 되면은 이 안에 쏙 들어가 있다, 그쵸? 그럼 요 부분이 10이니까 B는 9짜리가 들어온다. 그래서 원점을 딱 맞춘 다음에, 자, 원점을 딱 맞춘 다음에 가로가 26에 높이가 9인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 더는 또 원점을 딱 맞춘 다음에 위로 보니까 얘가 가로가 A 값이랍니다. 자, A 값은 여기 18 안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가로가 17에 18보다 1 작으면 되니까 가로가 17에 높이는 18. 가로가 18에 높이가 10, 높이가 18에 가로가 17, 여기에 이제 쏙 들어가는 형상이다. 그리고 나서 사각형을 하나 더 그려서 위에도 저렇게 걸려 있습니다. 자, 요 부분은 높이가 전체 여기까지 거리가 지금 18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10이겠다, 그쵸? 그러면 10의 폭은 17인 가로가 17에 높이가 10인 사각형을 하나 더 그려주시고 일단 스케치 마무리를 하면 요런 형상이 중간에 지금 걸립니다. 자, solid 1번은 지금 필요 없으니까 가시성을 끄고요. 자, 돌출을 할 때, 자, 얘랑 얘랑 동일하게 돌출이 되고 가운데 거만 달라요. 자, 양쪽으로 새 solid를 만들어 주시고 요 폭이 지금 15랍니다. 15. 돌출되는 요 폭이 15고 그 다음에 돌출에 새 스케치가 있기 때문에 그 스케치를 공유를 해서 돌출이 되는 부분이 중심 기준으로 5랍니다. 자, 이런 형상이다. 그리고 측면을 잡아서 얘는 지금 측면밖에 안 뚫렸다, 그쵸? 가운데 내부는 꽉 다 차 있기 때문에 자, 스케치 공유는 이제 꺼주고 원점을 중심으로 8에 5짜리 사각형을 두 점 중심 사각형으로 가로가 8에 높이가 5짜리 사각형 그려서 그대로 뚫어주시면 끝입니다. 차집합 전체 이렇게 빵 뚫어주는 형상이고 이제 텍스트는 쓰셔야 되고요. R5는 못깎기, 못깎기 R5 해주고 모따기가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 요 앞쪽에 모서리다, 그쵸? 모따기로 chamfer는 1로 자, 여기 기역자로 꺾여 있는 사방은 다 따준다. 자, 반대편에도 따주는데 반대편은 잘못 됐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모따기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를 내가 예를 들어 여기를 눌렀다. 이건 아니다. 그쵸? 그러면 Shift를 누르고 다시 누르시면은 없어집니다. 선택을 해제하는 방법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요 형상이 지금 2번 형상입니다. 그 다음에 1번도 가시성을 켜서 아까 모따기가 안 된 양쪽 끄트머리 부분은 모따기를 해준다. 그러면 양쪽에 여기는 치수가 나와 있습니다. chamfer 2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마무리 하시면 되시고, solid 1번은 01, 얘도 F2 눌러서 02로 이름 바꿔주시고 저장하시면 되십니다.